It's getting closer to midnight.
안녕하세요 여러분, 루치나예요. 오늘은 사실 저만 알고 싶었던 제품들이지만 코덕 구독자분들께 도움이 될 것 같아 준비한 카카오톡 선물하기 단독 컬러 모음집을 준비했습니다. 카톡 선물하기에서만 구매할 수 있는 희소성 높은 단독 컬러들이에요. 섀도우 팔레트와 립 열두 컬러가 준비되어 있으니 오늘 리뷰도 바로 시작해볼게요.
Shout out loud, baby, I adore you. Maybe I adore you.
첫 번째로 섀도우 팔레트부터 보여드릴게요. 클리오의 프로 아이 팔레트 미니 코랄드림 컬러입니다. 이거 제가 진짜 너무 좋아하는 팔레트인데 선물하기에 coral 버전이 있더라고요. 조합이 쉬운 matte한 음영 컬러부터 포인트 컬러, glitter, 라이너로 사용하기 좋은 브라운 컬러까지 필요한 색상만 조합되어 있어요. 코랄 드림이라는 이름처럼 메인 섀도우가 은은한 coral 컬러입니다. 완전 오렌지 톤의 coral 컬러감이 아닌 핑크와 coral 중간쯤의 발색이라 저한테도 화사하게 잘 어울리더라고요. 특히 이 팔레트 glitter가 정말 예뻐요.
Shout out loud, baby, I adore you. Maybe I adore you. Yeah, I'm feeling higher and high. I'm up on cloud nine. Baby, I adore you.
기존 일 호 모노무드와 이 호 로지 헤이즈와도 비교해봤어요. 브라운 계열의 모노무드, 로지 핑크 계열의 로지 헤이즈, 마지막 coral 핑크 계열의 코랄 드림까지 이제서야 완벽한 필수 컬러 팔레트 모음이 완성된 것 같아요.
Trying my best not to lose control. Lose control. I want you, that's all I know. Trying my best not to lose control, 'cause I adore.
카톡 선물하기에서 구매하시면 예쁜 상자에 예쁜 파우치까지 증정되더라고요. 참고해주세요.
I want you, that's all I know. Trying my best not to lose control, 'cause I
다음으로 립덕후가 꼭 보여드리고 싶었던 카카오톡 선물하기 단독 컬러 립 제품들이에요. 역시 기존 컬러 중 비슷한 컬러까지 싹 보여드릴게요.
feeling higher and high, I'm up on cloud nine.
첫 번째로 머지의 블러핏 틴트입니다. 이 제품은 저도 구매한 지 꽤 되었어요. 두 컬러씩 묶음으로 웜톤 에디션, 쿨톤 에디션 두 가지가 있습니다. 먼저 머지 블러핏 틴트 웜톤 에디션이에요. 기존 베스트 컬러였던 소프트 레드 컬러의 감각 컬러와 카카오 단독 컬러인 이름처럼 생기 넘치는 다홍빛 레드의 발랄 컬러의 구성입니다. 두 가지 그라데이션으로 발라줘도 예쁘지만 단독으로 발색해도 얼굴이 화사해 보이면서도 포인트가 되더라고요. 웜 톤 분들께 찰떡일 것 같은 컬러 구성이에요.
Ooh, I can taste it.
A bittersweetness of taking a shot, a risk worth taking. If it's a shot of love, baby, I adore you.
기존 머지 블러핏 틴트의 나른 컬러와 희열 컬러와 비교해봤어요. 웜톤 에디션 컬러들이 훨씬 더 red coral빛이 도는 색감이죠. 특히 오렌지, coral톤 좋아하시는 분들께 추천드립니다. 다음은 cool톤 에디션이에요. 기존 cool톤 베스트 컬러인 rose pink 컬러의 흥미와 카카오톡 단독 컬러인 푸시아빛 핑크 컬러의 매력 두 가지 색상 조합입니다. cool톤인 저로서는 가장 기대했던 컬러인데, 아니 여러분, 저는 사실 흥미 컬러도 좋아했지만 매력 컬러가 정말 예뻐요. 제가 썸네일에서 바른 컬러이기도 합니다.
A risk worth taking if it's a shot of love, baby, I adore you. Maybe I adore you. Yeah, I'm feeling higher and high. I'm up on cloud nine. Baby, I adore.
기존 컬러 중 절제와 중독 컬러와 같이 비교해보면 확실히 매력 컬러가 가장 cool톤스러운 쿨한 핑크 컬러인 게 느껴지시죠? 그리고 에스쁘아의 두 가지 제품이에요. 꾸뛰르 립 플루이드 벨벳의 두 가지 컬러와 꾸뛰르 립틴트 벨벳의 한 가지 컬러입니다. 먼저 에스쁘아 꾸뛰르 립 플루이드 벨벳이에요. 이 립도 제가 정말 좋아하는 가벼우면서도 폭신폭신한 보송 벨벳 타입입니다. 형광빛의 light 핑크 컬러에 은은한 브라운, 캐러멜 한 방울 섞인 듯한 핑크 meets 캐러멜 컬러, 그리고 소프트한 rosy 컬러에 카카오 브라운이 한 방울 섞인 루비카카오 컬러 구성입니다. 제가 이 립도 전체 컬러를 좋아하는데 daily로는 이 두 가지 컬러에 가장 손이 자주 가더라고요.
Yeah, I'm feeling higher and high. I'm up on cloud nine. Baby, I adore you.
기존 피네스와 문릿 컬러와 비교해봤어요. 약간 비슷한 감이 있지만 카카오톡 단독 두 컬러가 조금 더 light한 느낌이 듭니다.
Lose control, 'cause I adore you.
다음은 제가 전색상 리뷰로도 보여드렸던 에스쁘아 꾸뛰르 립틴트 벨벳 멜로포멜로 컬러예요. 원래 처음 출시됐을 때는 공홈에서도 같이 판매 중이었는데 어느샌가 카카오톡 단독 컬러로 선물하기에서만 판매되는 컬러가 되었더라고요. 형광빛이 도는 네온 coral 컬러입니다. coral 중에서도 핑크빛보다는 peach빛에 가까운데 바르고 나면 얼굴빛이 전체적으로 화사해지는 컬러예요. 기존 컬러들 중 비슷해 보이는 피치더데이와 오은 베이지를 비교해봤어요. 멜로포멜로가 가장 reddish하고 형광빛이 많이 느껴지죠? 아까 보여드린 클리오 코랄드림 팔레트랑도 정말 잘 어울려요.
I adore you.
그리고 최근 제 영상 가장 큰 지분을 차지하고 계신 헤라의 센슈얼 스파이시 누드 글로스와 센슈얼 스파이시 누드밤입니다. 컬러명은 동일한 라즈베리 카카오 컬러예요. 은은한 브라운 컬러에 라즈베리 레드빛이 섞인 무드 있는 컬러감을 가졌습니다. 원래 스파이시 누드밤 라즈베리 카카오가 먼저 나왔는데 저 이 컬러는 한 통 다 쓰고 두 번째 통일 만큼 daily로 잘 바르는 컬러예요.
It's a shot of love. Baby, I adore you. Maybe I adore you. Yeah, I'm feeling higher and high. I'm up on cloud nine. And baby, I adore you.
기존 컬러 중 글로스 타입의 스피치리스와 밤 타입의 네이키드 아몬드 컬러를 비교해봤어요. 저는 라즈베리 카카오도 브라운빛이 강하다고 느꼈는데 이렇게 놓고 보니 레드가 낭낭한 브라운빛이더라고요. 아, 참고로 카카오톡 선물하기 단독 판매 중인 헤라 센슈얼 프레쉬 시어 스테인 제품도 있습니다. 요건 제가 전색상 따로 리뷰했으니 그 영상을 참고해주세요.
I adore
다음으로 라네즈의 최근 출시된 립, 휘핑 틴트 제품이에요. 기존 컬러는 일 호부터 오 호까지 있는데 단독 컬러로 육 호 크림 로즈와 칠 호 아몬드 로쉐 컬러가 있습니다. 휘핑을 만들어내는 것처럼 부드러운 제형을 위해 틴트를 천 번 저어 만들었다고 해요. 그런데 저는 둘 다 핑크톤이라 생각했는데 막상 바르고 보니 육 호 크림 로즈는 핑크빛의 코랄 컬러, 칠 호 아몬드 로쉐는 코랄빛의 베이지 컬러더라고요.
I adore you. Trying my best not to lose control. No, I want you, that's all I know. Trying my best not to lose control, 'cause I adore you, I adore you.
기존 컬러 중 사 호 포지티브 핑크와 비교해보면 확실히 육 호와 칠 호는 warm한 느낌이죠.
Drinking courage from my red cup now. I will soon make
마찬가지로 카카오톡 선물하기에서 구매하시면 이렇게 귀여운 라이언 거울이 함께 옵니다.
the bittersweetness of taking a shot, a risk worth taking.
마지막으로 유일한 백화점 브랜드 립이라 해야 할까요? 나스의 에어매트 립 컬러 넉아웃 제품이에요. 처음 출시되자마자 품절됐던 걸로 기억하는데 맞는지 모르겠어요. 형광빛이 도는 그야말로 피부톤을 한 톤 up시켜주는 bright coral 핑크 컬러입니다. 엄청 가벼운 제형인데 발색력이 워낙 좋아요. 자세히 보시면 제 거는 찍힌 자국들이 있는데 리뷰 찍을 때 저희 몰리가 훔쳐가서 물어뜯어놨더라고요. 아, 정말 슬프네요.
Red cup makes me lose my mind completely.
Lately. Ooh, I can taste it.
기존 컬러 중 공원 발색에서 조이라이드 컬러랑 비슷해 보여서 같이 발색해봤는데 조이라이드가 훨씬 더 차분하고 베이지빛이 많이 돌아요. 두 제품 다 봄 warm 컬러로 유명한데 색상 차이가 꽤 나니 꼭 참고해주세요.
Baby, I adore you. Yeah, I'm feeling higher and higher.
개인적으로 다 엄청 좋아하는 립 제품인데 요렇게런 카카오톡 선물하기 단독 컬러들이 숨어 있더라고요. 우리 코덕분들께 더 많이 알려줬으면 좋겠습니다. 립 제품 개수가 워낙 많았기 때문에 전체 컬러 팔에 발색해봤어요. 카카오톡 단독 컬러인 만큼 이름에도 카카오가 들어가는 컬러가 많아 그런지 대부분 브라운기가 섞인 듯한 컬러감을 가졌더라고요. 약간 핑크 브라운, coral brown 요런 느낌이죠. 다들 브랜드에서 유명한 제품들이라 아주 아주 희소성 높다고 생각합니다. 역시 모아놓고 보면 뿌듯하고 행복하고 막 그러네요. 최근 코로나로 모임이 적어지고 지인들과도 연락으로 더 많이 주고받게 되면서 저는 카카오톡 선물하기를 자주 애용하는데요. 그때마다 찾아둔 저만 알고 싶었던 일명 카카오톡 선물하기 단독 컬러 제품들이에요. 모두 기존 유명한 제품들에 추가된 컬러들이라 아는 사람만 알 것 같은 느낌이에요. 저도 여러분들과 공유하고 싶어 리뷰 영상을 준비해봤습니다. 참고로 더보기란에 카카오톡 선물하기 링크 다 적어둘게요. 코덕분들껜 소장용으로 또 주변 지인들에게도 흔하지 않은 선물이 될 수 있지 않을까 합니다.
Lose control, 'cause I adore you, adore you. It's getting closer to midnight. I try to get closer to you. Drinking courage from my red cup now. I will soon make a move. Ooh, I can taste it.
그럼 오늘 영상도 여러분들께 유익하셨길 바랍니다. 여러분, 우리 얼른 더 예뻐져요. 안녕!
It's a shot of love. Baby, I adore you. Maybe I adore you. Yeah, I'm.